안녕하십니까, 권능축구입니다. 오늘은 K리그 주니어 A조 상위권의 두 팀 성남 풍생고와 인천 대건고의 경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성남 풍생고는 현재 5승 2패로 승점 15점으로 4위에 랭크되어 있고요. 인천 대건고는 4승 2무 1패로 현재 5위에 랭크되어 있는 양팀 간의 맞대결입니다.
동우 앞에 거 봐야 돼. 동우 앞에 거. 동우 앞에 거 봐야 돼. 동우. 때려, 때려. 지금이야. 됐다. 골이다. 골이다.
주혁이 아닌가?
풍생고 16번 박주혁 선수 풍생고 대건고를 상대로 3대1 후반 종료 직전 앞서가는 득점에 성공하게 됩니다.
걔네들 그래서 보면은 젊은 애들이랑
오! 오! 안 들어갔어?
풍생고 5번 김민석 선수의 강력한 오른발 슈팅이 골대 상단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코너킥.
아, 또.
채용이가
채용이가.
위협적이야.
또 있고. 오, 뭐야. 뭐야, 뭐야. 들어갔어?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풍생고입니다. 지금까지 성남 풍생고 인조잔디 구장에서 대건고등학교와 풍생고등학교의 경기 주말리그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